7월 28일 화요일 신선주간 나갑니다. 오늘은 우리 쿠팡 가족이 이제 한데 모이는 날입니다. 동생 친구 내외로 오면 완전히 그냥 가족 단위야, 가족 단위. 우리 언니, 내 동생, 나, 그다음에 이제 우리 동생 친구 내외 이렇게 딱 모이면 완전 쿠팡 가족이야, 쿠팡 가족. 이것도 참 재밌네요. 제가 쿠팡을 하면서 만약에 이제 내 생활에 도움이 안 되고 막 그랬다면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하겠습니까? 처음에 내가 시작할 때 막 말리던 사람들이었어요. 네가 그걸 하겠나? 못한다. 여자가 무슨 택배를 하나 막 이랬는데 우리 동생은 이제 우리 엄마가 막 걱정하고 있으니까 엄마 놔둬라, 저 하다가 힘들면 누나 지가 안 한다 하면서 막 그랬거든. 근데 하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내가 동생한테도 단가 높을 때 야, 니 해라. 지금 일도 비 오면은 또 일이 없는데 그런 직업인데 우리 동생이 단가 높을 때 해야 된다 하면서 내가 한창 코로나 터져가지고 단가 높을 때 동생한테 나는 그때만 죽자 사자 일하러 댕기고 했는데 우리 동생한테 일하라 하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얘가 별 관심이 없었어. 나중에 나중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오늘 첫 스타트 끊는 날이에요. 원래 처음에 할 때 제일 긴장되기도 하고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왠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감회가 새롭네요. 그리고 제가 오늘 7월 말에, 제가 작년 7월 말에 시작해가 1주년 되는 날입니다. 제가 쿠팡 시작한 지 1주년 됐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빵빠빵 빵빵빵빵빠빵. 이거 따로 이제 바깥에 나가지고 제가 막 춤추면서 내가 할라 했는데 <laughs> 오늘 그냥 아침에 오전에 손님 해놔놓고 바로 나온다고 그걸 못했습니다. 나중에 다 마치고 나서 뭐 한번 개다리 춤을 추든지 한번. 자, 이따가 캠프에서 뵙겠습니다. 와, 방금 기분 좋게 찍었다가 사고 날 뻔했네요. 와, 여기 캠프 입구 다 와가지고 우리 언니가 앞에 가고 있었어. 또 이제 입구 다 왔다고 또 이제 조금 그 신호 바뀌기 전에 커브 딱 틀어가지고 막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 언니가 갑자기 멈추는 거야. 이렇게 비상 깜빡이 넣더니 놀래가지고 나도 막 밟았어. 밟고 보니까 앞에 오토바이 한 대가 그 이제 짜장면 배달하시는 분 오토바이 한 대가 빡깜빡거리면서 반대편에 서가 있는 거야. 저 웬 오토바이지 하면서 보니까 우리 언니가 딱 피해갖고 딱 가는데 보니까 철가방 있죠. 요새는 철가방이 아니고 플라스틱 가방이잖아. 그게 도로에 떨어져가 있네. 와, 저 몇 중 충돌 날 뻔했어. 내 뒤에도 차가 한 두세 대 왔었거든요. 그 언니가 하고 언니 갑자기 서고 내 갑자기 서고 뒤에 차도 갑자기 서고. 서면 다행인데 서가지고 이렇게 피해 와야 되니까 와, 정말 사고 날 뻔했어. 지금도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네.
다 왔다고 마음 놓고 있을 게 못 됩니다. 이거 항시 긴장을 해야 됩니다. 이거 전방 주시 안 했으면 정말 사고 날 뻔했다 진짜. 누구라도 전방 주시 안 하고 안일하게 왔으면 사고 날 뻔했어요. 지금 차가 언니 차부터 해서 주르르 왔었거든요. 아우, 간 떨린다 지금도. 2시 4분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동생하고 다 보내놓고 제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또 처음 시작한다니까 또 막 걱정이 되니까 막 이것저것 좀 가르쳐주고 그랬는데 뭐 잘하겠죠. 뭐 젊은 애니까 잘하겠지. 뭐 나도 했는데 못할까? 우리 언니도 하고 있는데. 이따가 내가 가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우리 쿠팡 가족이라고 말만 할 게 아니고 이거 <clears throat> 단합대회를 한번 해야 되겠네. 이게 오늘 일 마치고 가게로 오라 그래가지고 뭐 어제 월급도 탔겠다. 내가 그냥 밥 한 끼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잘해보자 이러면서 뭐 개수가 적건 어쨌든 우리 또 우리 무리가 생기니까 <laughs> 또 뭐 괜히 그 부대가 하나 생긴 듯한 뭐 그런 마음이 드네요. 이제 같은 마음이잖아. 같은 일을 하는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좀 든든한 게 있네요. 내 혼자 할 때는 못 느끼던 그런 좀 든든함이 있습니다. 그럼 뭐 밥 한 끼 사주면서 우리 잘해보자, 힘들어도 잘해보자 이러면서 한번 전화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따가 첫 번째 배송지에서 다시 찍겠습니다. 이따 봬요. 2시 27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머네. 경산에서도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좀 먼 데네요. 한 20 몇 분 걸린다. 자, 이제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박스부터 큰 거예요. 3층이야. 가자! 아, 지번 돌린다고 너무 힘들다. 지금 10가구가 지번이고 이제 10가구 남았거든요. 3시 22분이고. 아, 진짜 이게 아파트까지 가는데도 막 시간이 오래 걸리네. 아, 나는 여기가 지번인 줄 몰랐네. 스캔할 때도 막 그냥 막 찍었어. 또 동생 거 봐줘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아, 지번한다고 새가 빠지겠다. 새가 빠지겠다. 경상도 말로 진짜 새가 빠지겠다. 일단 이제 아파트 이제 몇 개, 아파트 이제 10가구, 9가구 남았네요. 9가구 돌리면 아파트는 금방 하겠지. 아, 아파트 마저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동생은 벌써 끝났다고 전화 왔네요. 한 3시 50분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53분이고 저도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가구 남았고 일단 가게 먼저 가 있으라 그랬는데 뭐 우리 언니도 다 맞추겠지. 우리 언니는 내 구역과 같은 데라 가지고. 어? 이씨, 103도 좀 밑에네. 갔다 와야 되네, 걸어서. 나 바로 옆인 줄 알았다. 계단으로 내려가서 주고 와야 되겠네요. 아, 시원해. 바깥이 더 시원해. 차 너무 더워. 할아버지 할머니들 저기 모여가지고 카트 치고 계시네. 으, 시원하다. 오늘은 20가구예요. 개수는 몇 개 안 됩니다. 3시 55분 넘어 끝. 빨리 가자, 집에 가자! 자, 빨리 가게로 가자. 우리 반상회를 해야 됩니다. 아, 오늘은 춤추기로 했지. 여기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신선주간 확정. 신선주간 확정이라고 문자 왔네요. 나 1주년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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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춤 맞추고 있는데 사람 지나가면 쳐다보고 <laughs> 좀 소심하게 춤을 췄습니다. 아, 나도 확정됐고 동생도 확정됐다고 지금 전화 왔어요. 그래도 혼자보다 같이 하니까 좋네. 지역은 달라도 뭐라도 해서 돈을 벌어야지. 그래도 나는 쿠팡 해가지고 몸은 많이 힘들었지만 생활이 좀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힘들고 뭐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도 쿠팡 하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1주년을 맞아가지고 감회가 새롭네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초기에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좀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좀 능수능란하게 돼서 좀 쉬운 데 가면 빨리 끝나고, 뭐 어려운 코스도 당연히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헬 코스 작년에는 올해였구나. 올 초에 헬코스 찍어가지고 죽을 뻔했다 한 데 있잖아. 솔직히 신선 주간이나 새벽 배송하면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심야나 주간 하면 물량이 많기 때문에 힘든데 신선 주간 이렇게 조금씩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마철이기 때문에 그 우천 프로모션이 붙으니까 더 돈이 되는 거예요. 나 우리 언니 어제 월급 생각보다 많이 나왔더라. 그게 이제 단가 높을 때 우천 프로모션 붙고 하니까 이제 좀 나왔더라고. 다 열심히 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여기에서 저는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 이제 제가 가게 가면 다들 모여 있을 겁니다. 안녕.